의원님, 어게인 마이 라이프가 무료라고 합니다. 어게인 마이 라이프라. 언제부터 무료인지 아나? 바로 지금부터. 헐, 대박! 미쳤다 진짜! 잊지마, 전 회차가 무료니까. 어게인 마이 라이프 정주행으로 인생 이 회차 사는 법, 지금 보기 좋아요에서 확인해보시죠. 인간 쓰레기를 잡기 위해서라면 온몸을 불사르는 열혈 악바리 검사 김희우.
김 검사님! 장기화된 경기 침체 시국에 대기업 옥죄기 강화 수사가 부작용을 야기할 수 있다는 볼멘 여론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경제는 국가를 지탱하는 힘이고 국가가 쓰러지는 이유는 하나뿐입니다. 부패. 그 부패를 척결하는 것이 검찰의 사명이고 소속 검사인 저는 법이 지켜진다는 믿음, 그것 하나만 생각합니다.
회유도 협박도 통하지 않는 그가 두려워하는 건 only 월요병뿐이었으니. 부패 척결을 위해 다음 타깃으로 잡은 건
오랜만에 검찰청 공기를 맡으니까 감회가 새롭네. 이 피의자 신분이어서 더 그런가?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시키는 대로 잘했어.
대한민국을 쥐락펴락하는 최고 권력자 조태섭이었죠.
어차피 한 번은
근데 김희우 검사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야지. 내가 하루살이를 보러 온 건 아니잖아.
네, 하루살이 아니고 또라이입니다.
어이, 아저씨.
아저씨.
여기 검찰청 조사실입니다. 아저씨는 피의자고 내가 밖에서 조태섭인 그 대단한 조태섭 씨를 그냥 쓰레기로 만들려고 여기 데리고 왔잖아요.
흠, 말넘심.
왜? 당신이 개쓰레기인 게 사실이니까.
아, 무슨 오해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나 조태섭을 위한 욕심은 없습니다. 모두 국민을 위해서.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하실 말씀 많으신 것 같은데.
김 검사, 증인 확보했죠. 증인의 가치는 증인이 법정에 섰을 때 제 몫을 하기 시작하지. 근데 그럴 수 없다면.
하지만 최강 빌런답게 조태섭은 이미 희우가 쥔 패를 파악하고 있었는데요. 그의 목적은 오로지
룸서비스입니다.
증인 없애게 진행시켜. 제 발로 검찰에 출두해 시선이 자기에게 몰렸을 때 뒷공작을 펼친 거죠. 그제야 조태섭 의원에게 한 방 먹었다는 것을 깨달은 희우, 다급히 증인에게 달려가지만 이미 조태섭이 원하는 대로 상황은 종료.
이런 이 자식들.
유일한 증인을 뺏긴 희우의 부패 척결 계획도 강제 종료됩니다. 그렇다고 이대로 물러설 수 없는 참지 않는 말티즈 김희우.
놀랐지? 죽음? 내가 보통의 피실대는 검사들하고는 결이 달라.
저도 뜨내기 깡패랑은 차원이 다르죠.
아, 좋아. 긴 말하지 말자.
제 일을 망친 것에 대한 복수는 물론 온갖 더러운 짓을 도맡았던 조태섭의 수하를 잡아 법정에 세우기로 하는데요. 추악한 가면을 벗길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지만 악행으로 단련된 압도적인 무력에 다시 무릎을 꿇게 된 희우. 조 의원을 막으려던 그의 꿈은 칼 한 번 제대로 휘두르지 못하고 허무하게 끝이 납니다. 부패를 척결하지 못했다는 아쉬움과 더 철저하게 조태섭을 올가매지 못했다는 후회를 잔뜩 안고 자신의 생을 마감하게 된 희우. 하지만 시작하자마자 주인공이 죽으면 안 되겠죠? 멈춰진 시간과 함께 죽기 직전의 장소로 돌아온 희우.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주변을 둘러보던 그는 낯선 인물도 발견합니다. 설마 저승행 비행기를 태워줄 스튜어디스 혜정이 아니 저승사자인가요?
죽은 거죠? 나.
네.
이대로 희우의 인생은 종료?
목숨이 하나 더 남아있다면 다시 조태섭을 잡는 일에 쓸 건가요?
목숨 걸고 하던 일이에요. 정해져 있는 일이고 내가 해야 할 일이에요.
하세요. 그거. 천천히 준비해서 완벽하게 올가매세요. 섣불리 움직인다면 또다시 개죽음을 당할 수 있으니까.
저승사자님, 그렇다면 설마...
살려주겠다고요.
뭐요?
꼭 잡아주세요. 이승에도 지옥이 있다는 걸 보여주세요.
그것은 살아생전에 희우 역시 원하던 것.
보여주지.
그렇게 저승사자와 약속을 하게 되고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이 그에게 생겼으니
야, 야, 야!
이미 죽었던 자신이 살아난 것은 물론
뭐해? 계산 안 해?
현재 검사 시절이 아닌 십오 년 전으로 되돌아간 거죠. 그렇게 저승사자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인생 이 회차를 살게 된 희우. 칠 년 후 머릿속 족보를 활용해서 무사히 검사 임용에 성공한 그는 이번엔 철저히 준비하기로 마음먹는데요. 그 첫걸음으로 서울이 아닌 강원도 김산지청으로 내려가 이 계획의 키가 될 인물을 섭외하기로 합니다.
김이우?
네.
연수원 수석.
네.
그런 인자가 여긴 왜 왔지?
서울로 모시러 왔습니다.
그래?
네.
더 궁금하네. 버려진 검사고 명분도 없는데 서울로 모시러 왔다.
명분은 만들면 됩니다.
백도 힘도 없는 전석규 검사를 서울로 데려가려는 이유, 전생의 일 때문이었는데요.
검사님, 손님 오셨는데요.
김이후 검사?
예.
김산지청의 전석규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내가 지방 전전하면서 모은 자료예요. 여기 이자들 비리를 타고 올라가면 가닥이 보일 겁니다. 그럼.
일면식도 없던 선배 검사가 자신에게 넘기고 간 자료, 다른 관할 지역의 범죄 증거들이었는데요. 그때는 의문스럽게 봤었지만 곧 그 자료 속 범죄 내역이 모두 한 사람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조태섭 하수인들의 비리 내역이야. 도대체 몇 년을 수집한 거지? 설마 이분도 조태섭을...
회귀 전에는 각개전투였지만 이기기 위해선 힘을 모으는 게 중요했으니
이게 다 뭡니까, 검사님?
유체파라고 들어보셨죠?
예, 이 지역 유흥업소 몇 군데 운영하는 동네 깡패들입니다.
근데 수사 기록들을 보니까 유체파와 관련된 사건들은 죄다 마무리가 석연치가 않던데요.
그래서 그걸 다 다시 수사하시게요?
네, 그러려고요.
한 방의 실적을 올려 서울행 티켓을 거머쥐기로 하죠.
김이후?
예, 이번 연수원에서 수석을 했는데 김산지청으로 내려간 친구입니다.
<laughs> 괴짜구만. 그럼 김이후가 서울로 오고 싶어 한다고?
예.
이번 사건 처리하는 능력 보고 쓸만하면 올려.
네.
모두의 관심 아래 시작된 명분 만들기.
잘못 알고 있는 거면 어쩌지?
작전명은 생선을 이용한 냄새나는 마약 밀거래 현장 급습. 때마침 희호와 전석규를 서울로 하이패스 시켜줄 주인공들이 등장하는데요.
뭐해? 일하네?
아, 예, 아, 죄송합니다.
그와 동시에 수사관들에게 발견된 물건, 날 생선에 방부제는 필요 없으니 정체는 단 하나.
이거 뭐야?
아, 이번에 진짜 A급이라니까.
진짜 A급이네?
검사님, 우리를 서울로 올려보낼 마법의 가루입니다.
끝.
야, 너 지금 뭐하냐? 이 새끼가 돌았나?
검사님.
돌았지, 돌겠지. 안 돌 수가 있나. 어, 좋았어. 얘들아, 검사님 모셔라.
야, 이왕 가는 거 좋게 좋게들 가자. 어?
현행범으로 잡혔음에도 현실 파악 못한 유체 파해봐라. 결국 희호는 인생 이 회차 만렙 검사의 참교육 맛을 제대로 보여주기로 합니다. 얘들아, 김 검사님 조태섭 잡으러 가야 한다. 비켜라.
그렇게 마약 조직을 일망타진하고 금이 환영한 희우, 조태섭에게 한 발자국 더 가까이 갑니다. 서울 입성 후 전생의 기억 덕분에 맹활약하던 희우에게 조태섭과 더 가까워질 절호의 찬스가 찾아오는데요.
의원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가시죠.
조태섭으로부터 독대 요청이라니.
오랜만입니다. 몇 년 전 일이지만 제가 약속을 지키겠다고 했던 일 기억하시나요?
그리고 우연찮게 만나게 된 저승사자.
제가 김희우 검사님과 어떤 약속을 했었나요?
하지만 그녀는 희우를 회귀시켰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는데요.
그건 숙제라고 해두죠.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알 수 있을 테니까.
믿겠습니다. 가시죠.
아쉽지만 지금 희우에겐 그녀보다 중요한 일이 따로 있었기에 그것에만 몰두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의원님, 김희우 검사 왔습니다.
들어오게.
조태섭 의원과 다시 마주하게 된 김희우. 과연 두 사람의 만남은 이번 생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절대악을 응징하기 위해 능력치 만렙 불사조 사나이가 되어 돌아온 열혈검사 김희우. 그의 통쾌한 정의 구현이 궁금하다면 지금부터 SBS 어게인 마이 라이프 전 회차를 Btv에서 무료로 정주행하세요.
Hiding in black and white. We're here to find the truth. Give.